안녕하세요. 필데이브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제가 연주를 30분 동안 쉬지 않고 했어요. 전혀 다른 스타일로. 똑같이 연주한 게 아니에요. 그걸 악보로 만들었더니 18페이지가 나왔고, 그리고 마디수를 계산했더니 423마디예요. 자, 한 곡을 가지고 이렇게 30분 동안 다른 스타일로 연주했는데 바리에이션이 15개예요. 자, 타이틀이 15개라는 얘기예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멜로디를 비슷하게 치지만 서로 다른 스타일로 연주한 거고, 두 번째 바리에이션 사이에 뭐가 있냐면 브릿지가 있어요. 브릿지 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 부분에 되게 로맨틱하고 영화 음악 같고 popular 음악 같고 발라드 같고 이런 게 들어가 있고, 이 브릿지 스타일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냐면 엔니오 모리코네 스타일 또는 히사이시조, 지브리 스튜디오 스타일 이런 것들이 간간히 애니메이션 같은 스타일이 들어가 있고요. 그 사이에 그냥 가는 게 아니고 키가 change up을 하거나 다운을 하거나 해서 되게 재미난 그런 연주 과정이에요. 이렇게 한 곡을 가지고 다양한 바리에이션을 만든 이런 형태를 롱 퍼포먼스라고 합니다. 롱 퍼포먼스. 실제 제가 연주를 했지만 영상은 멋진 경치와 자연, 자, 그런 영상은 여러분들 악보 다운받으셔서 이렇게 요거 QR코드 스캔하시면 그 해당 유튜브 채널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조용히 기도 시간에 연주하기 되게 좋은 악보입니다. 자, 음악을 플레이하면서 코드만 보고도 코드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어디에 modal interchange가 있는지, 어디에 2, 5, 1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악 플레이를 제가 해볼게요. 2, 5, 1이 되겠죠. 2키의 여섯 번째 코드예요. 아멘 종지. 여기도 아멘이죠. 여기도 2, 5, 1. 이런 라인 되게 멋있죠. 베이스가 계속 2를 나타내죠. 머리 코드만 계속 바뀌는 거예요. 페달 포인트라고 하죠. Secondary dominant 6도를 위한 2, 5, 1. A 코드는 4도 코드죠. Diminished 코드. 베이스가 경과적 진행으로 진행합니다. 브릿지 1, modal interchange. 그리고 키가 up돼요.
얘도 2, 5인데 G 코드에 1전이한 거죠. 아멘. 여기도 또 나오네. 아멘 정지. 아멘 2, 5, 2가 아까랑 달라요. 아까 D 마이너 7에 플랫 5였는데 앞에랑 비교해보세요. 네, 아주 멋있죠. 아멘 중 modal interchange 나온 거죠. 브릿지 2. 멜로디를 약간 변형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2, 5, 1. 4도 코드죠. 얘는 E 플랫 4도 코드예요. 2도에서 요 사이에 diminish 연결해준다. 아, 멋있죠? 1도 코드의 2전이 코드 베이스를 계속 이런 포인트, 이런 연주 방식이 되게 필요해요. 2, 5, 1 하면서 전조돼요. D키로 전조하기 위한 2, 5, 1이 되겠죠. 2, 5, 1 modal 똑같이 6도 코드죠. 2, 5, 1 아멘. 계속 페달 포인트가 되게 효과적이죠. 2, 5, 1. 여기 또 2, 5, 1 연속이네요. 브릿지 3, 3. 여기 페르마타. 자, 여기서 연주하는 것도 대부분 2, 5, 1 제가 얘기하는 건 멋진 2, 5, 1만 얘기하는 거예요. 예, secondary dominant 1도, 4도 이런 거 연주 많이 해요. 1도. 그게 그대로 스타일이 비슷하지만 코드 진행이 좀 다르죠. 키가 up됐어요. E 플랫 키로.
이 악보 얻으시려면, 다운받으시려면 필데이브뮤직.com에 오셔서 챗봇에다가 글을 남겨주시면 돼요. 자세한 내용은 하단, 영상 하단 텍스트로 입력해 놓을게요. 아, 여기 라인 너무 좋아요. 예, 요 불협화음 같은 사운드. 2, 5의 대리 dominant죠. 원래는 G7인데 G7 대신 친 거예요. 대리 dominant. 그러면서 키가 바로 up되네. 자연스럽게. 전혀 어색하지 않죠. 아멘 종지의 4도. 아, 아주 그림 같아요. 2, 5, 1. 항상 6도 코드에 2, 5 많이 씁니다. 전주대. 또 1도, 4도, 이번 6도. 이런 거 많이 써요. 2도, 5도, 1도, 4도. 1도의 이전이가 되겠죠. Modal interchange 이런 것들은, 아멘 종지 나온 것들은 C키, F키의 4도는 원래 B 플랫인데 B 플랫 마이너면 modal이에요. 그럼 전혀 다른 스타일로 나오죠. 자, 얘는 diatonic 코드만 연주한 거예요. 그래도 멋있죠. 또 key up 되면서 바리에이션 5가 나오죠. 이렇게 심플하게 쳐도 되게 멋있어요. 요런 라인들 멋있고요. 경과적 진행이에요. 요 사이에 A 코드 넣어도 멋있게 D 마이너를 갈 수 있어요. 2, 5, 1이 되겠죠? 2, 5, 1. Key up. Variation 6. 자, 어때요? 페달 포인트가 계속 어떤 공통점을 유지하죠. 근데 전조가 되면서 가니까 되게 멋있게 들리는 거예요. Dominant 7, 1, C 마이너로 2, 5. 제가 말한 2, 5, 1은 세련된 2, 5, 1만 제가 표시하는 거예요. 브릿지 5. 네, 요 메이저 7 음이에요. 이런 것들 잘 이용해 보세요. 여기도 어때요? Pedal point 이용하죠? 계속. Modal interchange 이런 것들 이 키에 없는 음들이에요. 또 4도, 1도, 4도, 1도 어때요? 메이저 7 음을 top note로 해서 연주해 보세요. 그리고 계속 똑같이 연주도 돼요. 4도, 또 1도, 4도나 마찬가지예요. G 코드랑 대리 코드 같은 구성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바리에이션 7 어때요? 1전위로 간 거, 1전위 이런 스타일로 또 바리에이션 할 수 있죠. 아멘 종지 4도 1도 dominant 7 key up. 같은 곡이기 때문에 key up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원래는 2, 5, 1을 이용해서 전조를 보통 하잖아요. 전조 과정 원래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돼. 같은 곡이기 때문에. Dominant 7 그것의 대리 코드 2, 5, 1 2, 5, 1 브릿지 6. 아, modal 멋있죠. 이런 라인들 멋있는 거예요. 1도 네, 계속 브릿지에 해당되는 거예요. 멜로디 라인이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른 음악을 연주하고 있잖아요. Key up 되면서 지금 앞에서 연주했던 요 라인들이죠. 요 라인들을 key up을 하니까 되게 멋있게 들리는 거예요. 플랫하면 F# 마이너 7 플랫 5가 돼요. 얘는 E7의 대리 dominant예요. 대리 substitute, sub 5라고 얘기하죠.
여기도 또 modal이 나와요. 아까랑 비슷하게 이런 것도. 결국 1도, 4도, 1도 이런 형태인데 A 마이너 4도는 원래는 뭐예요? A가 되죠. 근데 그걸 변화해서 A 마이너로 간 거예요. 2, 5, 1 해서 전조 됐어요. 이건 정상적인 2, 5, 1이 되겠죠. 경과적 진행으로 갔죠. 요 사이에 A 코드 넣어도 멋있게 D 마이너 갈 수 있다라는 거. 오른손 왼손 voicing이 복잡하지 않아도 세련되게 느껴져요. Modal interchange 코드예요. F diatonic 코드 라인에는 E 플랫이 없잖아요. 그쵸? 이것도 modal. 1도 또 4도, 그쵸? Pedal point가 될 것이고요. 얘는 5도 코드, 경과적 진행. 요 사이 A 코드 넣으면 된다 그랬죠? Dominant 7, F 4도를 위한 dominant 7, 2, 5, 1, bridge 7. 어때요? 얘도 4도의 이전이잖아요. 1도 또 여긴 변화를 준 거죠. Modal. 4도의 modal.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오, 키가 바뀌면서 같은 패턴으로 연주했는데 되게 멋있게 들려요. 메이저 7음 top note로 시작했다라는 걸 특징 기억하세요? 또 key up이 돼요. Key down이 되네요. E에서 E 플랫으로 반음 내려간 거예요. 이거 되게 멋있죠? 2, 5 뭐요? 원래는 E 플랫이 5인데 걔의 sub 5로서 A7 쓴 거예요. 4도 코드에 5가 되는 거고 2, 5, 1. 이 라인 멋있어요. 아까도 한번 나왔던 거예요. 2, 5. 요런 2, 5는 E 플랫 diatonic 라인 없는 거죠. E 플랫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없는 코드들이에요. 오, 멋있어요. 베이스가 반음씩 떨어지면서 modal interchange 코드. 얘는 5가 되겠죠. Variation 9. Diatonic 코드만 쳤는데도 멋있죠? 시작하는 게 6도 코드로 시작해서 그래요.
5 demi-dominant 4도 2, 5, 1 이런 것들은 diatonic 코드가 되겠죠. Modal interchange 코드 여기서 얘는 5죠. 멋있는 코드죠. 2, 5, 1 경과적 진행. 이 사이에 A 코드 넣어도 되고 diatonic 코드 4도가 되겠죠. 내가 치고 있는 어디가 4도인지. 어우, B 플랫 B 마이너로 바뀌니까 되게 멋있죠. 베이스가 반음 움직였는데. Variation 10 D 플랫 키가 되어 조표만 봐도 이게 D 플랫이라는 걸 알아야 되고 이 코드 진행이 어떤 것들이 diatonic 코드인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1도 코드 4도 1도 2, 5 해서 1으로 가는데 얘는 D 플랫의 6도 코드라는 거 바로 눈으로 보셔야 돼요. 아멘. 1도 코드. 어때요? 아까 계속 비슷한 게 나오죠? 4도인데 베이스 페달 포인트, pedal tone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경과적 진행 2, 5, 1, 5, 1이에요. 2, 5, 1 브릿지 9. 아, 멋있어요. 오, 4도 마이너 1도 1도. 오, augment 변화음. 여기도 변화를 볼 수 있네요. 여기 멋있어요. 여기 string line 만들면 이런 string line으로 연주하면 되게 멋있어요. 나, 라, 다. Modal. 이제 C로 넘어왔어요. 2, 5, 1. 얘는 C의 6도죠. 요 라인 아까 멋있다 그랬죠? 2가 변화 있죠? 2가 얘 B-7, 얘 B-7 플랫 5. 변화를 줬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같은 코드 진행인데 여기도 이렇게 modal로 끝난다.
경바닥 진행. 여기 아이디어 뭐예요? E7 있으면 A 마이너 멋지게 간다. 2, 5, 1. 4도를 위한 2, 5, 1. 6도 코드를 위한 2, 5, 1. 요거 특징이에요. 아주 좋은 거예요. 요 패턴 괜찮아요. 2, 5, 5, 2, 5, 1이 되겠죠. 여기도 2, 5, 1이지만 얘는 C diatonic이 원래 있는 코드니까 생략한 거예요. 아, 그럼 key up 됐어요. 또 한번. 베이스 페달, 아, 이렇게 페달을 이용하면, 베이스를 이용하면 되게 멋있게 들린다. 아까 나왔던 멋있게 세 번째 또 나왔던, 이게 한 네 번, 다섯 번 나온 거예요. 4도 코드 2, 5, 1 브릿지 10. 키만 up되지 스타일은 비슷하게 가요. 그쵸? 이번엔 D키를 전조하기 위한 D키의 2, 5, 1. 여기도 2, 5, diatonic D키의 2, 근데 또 2, 5 나왔죠. 얘는 F로 가기 위한 2, 5, 1이 되겠죠. 2, 5, 1. 얘 6도래. 6도에 2, 5, 1 멋있죠. 아멘. Key up 됐어요. 또 똑같아요. 이번엔 심플하게 갔죠. Dominant 7, dominant 7이죠. 1전이. 브릿지 11으로 넘어가면서 이런 라인들. 네. 묵상과 쉼에 되게 어울리는 멜로디 라인들이에요. 이런 것들 필요해요. 6도 코드, diatonic 코드만 연주한 거죠. 두 번째 코드, D키의 두 번째 코드죠. 1도 코드. Modal. Modal은 특징은 네 번째 코드를 마이너로 만들면 돼요. 바레이션 13. 멜로디를 길게 연주한 거죠. 브릿지 12. 6도, 4도, 1도. 그 코드에 4도. 그러니까 D키에 그냥 diatonic 코드만 연주해도 멜로디 라인을 이렇게만 연주하면 되게 멋있는 거예요. Key up 때도 똑같아요. 1도, 4도.
6도, 4도. Diatonic 코드만 쳐도 멋있게 들려요. 1도, 4도, 6도, 2도. Key up 하면서 1도, 4도, 6도, 2도. 여러분들 시도해보세요. 1도. 멜로디 라인 꼭 이게 따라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1도, 4도, 바리에이션 40, 4, 2, 5, 1. 원래 있는 2도가 되고 원래 있는 5가 되겠죠. 요 라인 아까 얘기했던 거고요. Dominant 7, 1 어디? 6도에 6도에 2, 5, 1이나 dominant 7 이용한다. 지금 벌써 349마디예요. A 코드 대신에 F# 마이너 많이 해요. 2, 2, 5 생략한 거예요. 여기에는. 아, 5를 생략도 하는구나. Diminish, bridge, 13. 자, 1도, 이게 4도 해도 돼요. 2도 해도 되고. 저는 원래 2도로도 선호합니다. 이거 modal interchange 4도, 2키의 4도는 A인데 A 마이너는 modal이라고 그랬죠? 그걸 많이 이용합니다. 페달 포인트 이용한다. 2도 이용해, 4도 이용해도 돼요. 1도, 여기 4도 이용했잖아요. 그럼 A 대신에 2도인 F# 마이너 이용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2, 5, 1 뭐예요? 6도 코드예요. 아, 주로 6도 코드에 저렇게 하는구나. 경과적 진행으로 계속 경과적 진행. 베이스 라인이 경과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거의 끝에 왔습니다. 오, top note를 major 7 음으로 두는 게 되게 멋있구나. 이건 top note이기 때문에 코드라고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코드를 major 7이라고 표현 안 해두는 거예요. 어때요? 베이스 똑같고 얘는 4도예요. 아, 그렇게 연주하면 되겠구나.
2, 여기 전부 다 diatonic 코드만 연주했죠. 여기서 dominant 7 멋있는 코드 나온 거고요. 여기도 diatonic 코드만 연주한 거예요. 이렇게 꼭 2, 5, 1 안 해도 secondary modal interchange 없어도 되게 멋있어요. 키만 up해주면 더 좋아요. 얘도 지금 6도, 1도, 4도죠. 1도의 1전이 6도, 1도, 4도, 1도 1전이 2도, 5도의 1전이죠. 1도, 6도, 1도의 2전이 베이스 1도, 4도, 1도의 1전이 2도, 1도, 2도, 1도, dominant 7. 이렇게 멋있게 느껴져요. 갑자기 나오면 멋있어요. 4도, 6도, 1도의 2전이 또 key up을 해주는 아이디어가 필요하죠. 계속 똑같이 연주하면 지루해지니까 key up만 하는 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하죠. 근데 중요한 건 key up이 쉽지가 않다는 거. 마지막 정리해주는 과정이죠. 2, 5, 5는 원래 F#7인데 대리 dominant sub 5로 C7 sharp 11 쓴다는 거. 아멘 엔딩. 자, 어때요? 이런 코드진 잘 기억하세요. Diatonic 코드만 쓴 거예요. D키의 diatonic이 1도, D 2도, E 마이너, 3도, F# 마이너 이렇게 가죠. 얘 4도인 G 많이 이용하는데 걔 대신에 E 마이너 이용한다. 자, 애쓰셨어요. 이 악보 가지고 있으면 많은 혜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이 재미있을 거예요. 자, 악보 다운로드 방법. Praise Union. 자, Praise Union 채널을 하나 만들었고요. 여기 가시면 묵상과 쉼을 위한 피아노 찬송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롱 퍼포먼스, 이 영상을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중간중간에 멋진 사진과 함께 연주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채널이에요. 여기 잘 보시고 이거 보시고 힐링도 얻으시고 묵상과 쉼을 얻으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밑에 남길게요. 자, 다음에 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